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리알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를 해본 제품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피그마 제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피그마 <coughs> 잔다르크 아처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트 그랜드 오더라는 핸드폰 게임에 등장하는 서번트 잔다르크의 기간 한정 모습입니다. 가차로만 등장하고요. 네. 그래서 클래스는 이제 룰러에서 아처로 변경된 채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게임의 모습은 뭐 일단 이 정도로 설명을 해두고, 제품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제 아처 잔다르크 같은 경우에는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상어 그리고 돌고래 걔네들을 사육을 해서 공격을 합니다. 근데 피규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띵 했습니다. 어? <laughs> 이 가격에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얼굴, 제가 피그마 쿠훌린 하면서 무표정한 얼굴이 하나도 없다 했죠. 제 리뷰하면서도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만, 이 제품도 얼굴에 좀 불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색, 도색은 흉부 쪽에 점이 하나 찍혀 있더라고요. <laughs> 눈에 보여요. 작은 점이기는 한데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장이 복장인지라 그냥 보면은 눈에 딱 하고 띕니다. 여기 점 찍혀있네. 리뷰나 계속합시다. 네, 그러면 이제 피그마 잔다르크 아처의 리뷰를 계속해볼까 합니다. 얼굴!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많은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을 보고 있어요. 시선이. 네. 이게 기본 얼굴이고요.
이거는 아까 오프닝 하면서 계속 끼고 있던 얼굴이고요. 자, 이게 마지막 얼굴입니다. 좀 찡그린 얼굴인데, <laughs> 정면을 보고 있는 얼굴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네. <laughs> <laughs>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쇼크가 장난이 아니네요. 어쨌든 그래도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돈을 더 들이셔서 다른 버전의 잔느를 사시면 됩니다. 굿스마일이 점점 반다이가 돼가고 있어요. 네, 하나, 네, 아시죠? 네. 무슨 뜻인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 이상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하하. 호호. 호호호호호. 하. 자, 어쨌든 흉부입니다. 아, 예. 자, 좀 진정을 하고 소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파카를 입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 잔느입니다. 일단은 이 부분은 원래 이렇게 모여져 있었는데 그냥 제가 칼로 그어줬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가동에도 영향을 주고 그냥 프로포션 보는 것만으로도 그래갖고 어휴, 예, 좀 그래갖고 그냥 칼로, 예, 그어줬고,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지퍼 디테일이, 지퍼 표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만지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수영복 부분에 꽃무늬도 아주, 예, 촘촘하게 도색을 잘 해줬네요. 근데 아까 오프닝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점이 찍혀 있다고. 여기 점 찍혀 있습니다. 딱 하나 의문인 게 있어요. 잔느는 도저히 이 빨간 점이 찍힐 수가 없거든요. 네. 뭐 하다가 찍힌 거야? 뭐 하다가 찍힌 건지 굉장히, 아, <laughs> 피그마 실망인데, 어쨌든 요 허벅지에 감고 있는 하얀 천도 굉장히 조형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옷 주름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주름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후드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연질로 돼 있어서 파손 걱정은 거의 없습니다. 뒤로 돌려봐도 후드 모자 디테일이라던가 그대로 라인이라던가 그리고 접혀있는 부분들, 주름진 부분들, 굉장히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쿠훌린처럼 관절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한번 돌려줄 수가 있고, 여기 맨 밑부분도 돌려줄 수가 있고, 참고로 여기는 빠지기 때문에 <laughs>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축과 볼을 공용하고 있어요. 아닌가? 아, 여기가 축일 거야. 아, 여기가 볼 관절일 겁니다, 아마. 어쨌든 그래갖고 좀 유연하면서도 뻑뻑한 그런 애매한 느낌을 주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가동에는 영향을 미치진 않기 때문에 뭐 요즘은 용서해 줄 수는 있습니다. 뭐 <coughs> 이제는 이제 뭐 이 다른 부분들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샌들, 요 하얀 부분은 유광 마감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번들번들거리네요. 일단 뭐 발가락 표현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요 꽃 장식 부분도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샌들 밑바닥도 이제 재현이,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요 뒤꿈치 쪽은 조금은 어설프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구요. 어쨌든 예. 소체는 뭐 볼 게 없으니까 이 정도로 간단하게 보도록 하고, 자, 이제 구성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굴은 봤으니까 일단 손들은 5개, 다섯 종류가 한 세트씩 들어가 있고요. 예, 훌라후프 쥐는 손 2개, 편손 2개, 그리고 비치발리볼용 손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비치발리볼은 이렇게, 공은 이렇게 생겨 있고요. 메탈릭 도장, 아니, 펄 도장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어쨌든 여기 구멍이 있어갖고 이 손에다가 이렇게 뽑아 주시면 됩니다. 예. 굉장히 좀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면서도 좀 고정성을 추구한 것 같기는 한데 요거 빼면은 기괴합니다. 예.
예, 그렇고요. 예, 비치발리볼도, 예, 공도, 예, 겸사겸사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예, 튜브 들어가 있고요. 예, 튜브도 도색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진짜 고무인 것 마냥 또 이렇게 주름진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꽃무늬도 잘 그려져 있고, 예, 여기 스탠드 고정용 조인트 나 있는 것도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렇게 잔느가 들어가질 수도 있고요. 예, 그거 아니면은 다른 피그마들에게다가도 적용이 되니까, 범용성이 높은, 예, 부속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훌라후프입니다. 예, 이 훌라후프로 적을 베어버리든가 아니면은 이제, 오프닝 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돌고래나 상어들 갖다가, 예, 이제 재롱을 부리게 하면서 공격을 하는 그런 용도로도 쓰입니다. 예. 근데 이거 굉장히 얇은 데다가 플라스틱 파츠니까, 예, 보관에는 굉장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coughs> 다음에는, 예, 장바구니, 예, 장바구니? 아니, 그냥 가방입니다. 그리고 가방도 손잡이 디테일이 굉장히 잘 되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가방끈, 요 묶여있는 매듭 부분들도 잘 조형이 되어 있고, 당연한 거지만 주름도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예, 도색 어디 미스난 거 하나 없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내부에 물건 여러 가지, 예, 조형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아니고 그냥 꽉 막혀 있는 형태더라고요. 그거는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잔느 겨드랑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 핸드백? 아니, <clears throat> 숄더백 같은 느낌인 거죠. 예, 이렇게, 예, 구성품 다 살펴봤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얼굴은 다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은, 예, 세 종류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예, 적용되어 있는 기본 얼굴, 그리고, 예, 살짝 찡그린 얼굴과, 예, 활짝 웃는 얼굴, 이렇게 세 종류가 들어가 있고, 예, 정면을 응시하고 있는 얼굴은 단 한 개도 부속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전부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피그마 구입하면 들어가 있는 스탠드 당연히 기본으로 부속되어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걸로 구성품들 진짜 다 살펴봤습니다. 가동률은 시간 관계상 패스하도록 하고요. 이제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성품 말씀드리면서 제가 하나 실수를 한 게 있네요. 손은 5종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5종류는 맞습니다. 하지만 한 세트씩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이 모양의 손은, 그 공을 쥐는 손은 오른손 한정으로 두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봤던 조인트 있는 것과 이렇게 살짝 오므리고 있는 손, 이렇게 두 종류 들어가 있고, 반대손은 없습니다. 그거는 또 의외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탈은 많을 것 같지는 없죠. 예. 말도 많고 제게 많은 상처를 주었던, 예, 피그마 잔 다르크 아처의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coughs> 가챠 실패했어요. 너무 슬퍼요. <laughs> 가챠에 실패했습니다. 네, 잔느 가챠 실패했으니까 올해는 기회가 없고, 내년에 기회가 있으니까 내년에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하고, 제품 왜 정면을 보는 얼굴이 하나도 없는 걸까요? 도대체가 왜? 아니 설마 그 베리에이션들 사라고 진짜, 설마. <laughs> 설마 그런 반다이식 장사를 하겠습니까? 스마일이. 어쨌든 네, 지금까지 저는 베리알이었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제발 제발 가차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베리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